오늘 폼
기분 좋은 주말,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영상에서 손가락 1과 2가 보이실 겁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바로 영탁의 설특집 사전 녹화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선 손가락 하나는 열린음악회 사전 녹화를 의미하는 것이며 오늘 바로 전국노래자랑 사전 녹화를 진행하는 날입니다. 녹화는 2024년 1월 27일 토요일 오후 1시부터 여의도 KBS 별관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설특집으로 진행되는 전국노래자랑 사전 녹화는 아직 언제 방송할지 정확히 밝혀지진 않았습니다. 혹시 설 연휴에 방송되면 하는 바람입니다. 정확한 날짜가 정해지면 그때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더킹 단골대명사 영탁은 광고도 저축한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게 과연 무슨 말일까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탁이 솔로 랭킹 1위를 차지하며 코엑스 파르나스타워에서 영탁의 광고가 송출되고 있습니다. 더킹의 유튜브를 살펴보면 10월 솔로 랭킹 1위 특전으로 영상이 송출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또 다른 영상이 올라오며 이번에는 11월 솔로 랭킹 1위 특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과연 10월인지 11월 특전인지 정확히는 알지는 못하겠지만 아무튼 영탁이 10월과 11월 두 달 연속 1위를 한 것은 틀림없어 보입니다. 영탁의 특전 영상은 삼성동 코엑스 파르나스타워에서 1월 26일부터 28일까지 진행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송출되는 영상을 가만히 살펴보면 10월 특전 영상이랑 11월 특전 영상이 다릅니다. 즉 10월과 11월 특전 영상이 코엑스에서 동시에 송출되고 있는 것입니다. 주말에도 코엑스를 지나다니시는 분들은 영탁의 더킹 1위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영탁의 전국 노래자랑 사전 녹화에 맞춰 코엑스 파르나스타워에서 영탁의 1위 영상이 송출되며 영탁의 KBS 입성을 축하라도 해주는 듯 보입니다. 영탁은 2024년 1월에도 솔로 랭킹 1위에 등극하며 영탁의 광고 송출 영상들이 차곡차곡 저축되고 있습니다. 트로트 가수 김동찬은 자신의 유튜브에서 영탁과 친분을 자랑했습니다. 김동찬은 2019년에 영탁형과 술자리를 했는데 영탁이 힘든 자신을 위해 노래 하나 줄까 라고 말했는데 당시에는 괜찮다고 했는데 지금은 엄청 후회하고 있다라며 현재는 대세남 영탁형에게 남는 곡 있으면 달라고 부탁한다고 전했습니다. 영탁형은 예전부터 곡도 많이 쓰고 후배 가수들 레슨도 많이 해왔다며 더욱 놀라운 건 회사가 없이 개인으로 활동하는 후배들에겐 곡비도 전혀 받지 않고 무료로 해준다며 영탁의 인성에 감탄을 보냈습니다. 이런 영탁이기에 코엑스 파르나스타워에서 당당하게 영탁의 영상이 송출되는 듯 생각합니다. 오늘은 영탁의 전국 노래자랑 사전 녹화 소식과 코엑스에서 솔로 랭킹 특전으로 영탁의 특전 영상이 묻고더블로 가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즐거운 소식 많이 가져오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여러분들의 사랑입니다.
오늘은 즐거운 주말입니다. 영탁님 전국노래자랑 사전녹화 성황리에 잘 마무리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